스위스 한인이 적극 추천하는 스위스 로컬 맛집! 여기는 꼭 가야 한대요. 이곳은 바로 로마의 휴일이라는 뜻을 가졌는데요.
vacanze romane.
분위기가 너무 좋아 영화 속 세트장에 온 기분이었어요. 자, cheers! 오늘 딸이가 달릴 것이라는 걸 마치 예고하는 듯 말친구도 열심히 달려가네요.
유럽은 어딜 가든 맥주가 정말 맛있어. 맥주 무조건 시켜야 되는 거 알지?
어어, 알코 요정 나타났구나. 사장님, 여기 big beer 두 잔 추가요. 맥주 한 잔에 이제는 피자와 스파게티를 한번 먹어볼까요? 좀 짠 편이게 했어요. 도우는 바삭하고 식감이 좋았는데요. 도우를 찢으면 쫄깃바삭하게 뜯기는 게 입안에 넣자마자 화덕향이 쏴하게 퍼지면서 목구멍을 무겁게 감싸는데 거기에 맥주 한 모금 먹으면 쏴하고 내려가는 게 진짜 기분이 좋더라고요.
네, 스파게티 한 입을 먹으면 기분이 더 좋아지지. 부드러운 토마토들이 마치 입안에서 스페인 토마토 축제가 열린 듯 마구마구 목구멍으로 넘어가지. 안 되겠다, 스페인 토마토 축제로 넘어가야 할까 싶다가 다시 맥주를 먹으면 다시 정신 차려진 이 조합은 뭘까? 여기도 메모.
여기도 메모.